책 추천, 책 읽기는 인생 최고의 자기개발이다. 1일 1독의 힘, 문영일. 여러분은 왜 책을 읽나요? 책을 읽는 목적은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얻기 위해, 마음의 위로와 평안을 얻기 위해, 교양과 상식을 쌓기 위해, 시간을 보내기 위해, 일에 도움을 받기 위해 등등. 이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선택하고 목적에 맞는 책 읽기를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독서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전략적으로 책을 읽는 게 좋습니다. 설군은 성장형 책 읽기 전략을 추구합니다. 간절함을 담아 치열하게 읽습니다. 취미형 독서는 지양합니다. 읽고 쓰기를 통해 압도적 성장을 이뤄 삶을 변화시키고 싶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목적을 갖고 책을 읽고 있나요? 근본 1일 1독의 힘은 설군처럼 성장형 책 읽기를 하는 분들이라면 필독해야 할 책입니다. 문영일 작가님은 50대입니다. 현재 KT의 임원 정보보안 최고 책임자로 인생 최정점에 올라 있습니다. 은퇴 이후 인생 이막에 대한 불안감에서 방황하다가 책을 읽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최선의 삶이 무엇인가 고민하다 300일 1일 1독 프로젝트 도전을 통해 인생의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책에는 300일 1일 1독 프로젝트의 생생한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독서의 목적과 기술, 노하우와 동기부여, 정체성을 확립하고 스스로를 빛내는 과정까지 인생 혁신에 필요한 독서 안내서라 할 수 있네요. 설군도 과거 인생 이막에 대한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절박한 고민을 거듭하다가 작가님처럼 책 읽기를 통해 현실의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작가님이 300일 1일 1독 프로젝트에 도전했듯 설군도 현재 1000권 읽고 쓰기 프로젝트에 도전 중이기에 더욱 울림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격하게 공감했던 내용 세 가지를 돌아볼게요. 첫째, 책 읽기는 인생 최고의 자기개발이다. 사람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 자기개발을 해야 한다. 자기개발이란 무엇인가? 내 안의 재능이나 사상을 깨우는 것을 자기개발이라 한다. 책 읽기는 내 안에 숨겨진 재능이나 사상을 깨우는 역할을 한다. 책을 많이 읽고 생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생각의 깊이가 깊어진다. 자신의 철학이 생겨나고 가치관이 생긴다. 당신은 당신 인생의 주관자이다. 그 누구도 당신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다. 인생은 지속적인 자기개발과 도전의 연속이다. 책을 통해서 지속적인 연료를 공급하고 지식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게 하자. 둘째, 일일 일독하는 사람은 뭐가 다를까? 세 가지는 확실히 다르다. 1. 자기 삶에 대해서 자기가 주도한다. 자기가 인생의 주인공이다. 2. 자기관리가 철저하다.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을 자기만의 시간으로 만든다. 3. 삶의 목표와 비전이 뚜렷하다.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 셋째, 10개 질문으로 책의 주인이 되라. 책을 읽기 전 표지 앞뒤 페이지, 작가 약력, 프롤로그, 에필로그 등을 보고 다음에 질문해본다. 내가 얻고 싶은 것을 나의 관점에서 다시 구성해보는 것이다.
이를 통해 나는 책의 주인이 된다. 1. 작가는 왜 이 책을 썼을까? 2. 작가가 독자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3. 작가는 어떤 감정을 가지고 책을 썼을까? 4. 이 책의 요점과 5개의 핵심 키워드는 무엇인가? 5. 이 책에서 배울 수 있는 기술, 원리, 원칙은 무엇인가? 6. 이 책의 최고한 문장은 무엇인가? 7. 내가 이 책을 통해서 배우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8. 내가 이 책에서 얻은 아이디어는 무엇인가? 9. 내가 이 책을 다른 사람에게 추천해주고 싶은가? 10. 내가 이 책을 통해서 실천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절로 겸손해지는 일독이었습니다. 설군은 책 읽기에 진심이에요. 책 읽기에 관해서는 누구보다 절박하고 간절합니다. 1000권 읽고 쓰기 프로젝트에 도전하면서 남다른 성장까지 이뤄냈습니다. 지난 설군의 모든 서평글에는 그 성장 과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특히 40대 후반의 저처럼 인생 이막과 자기개발에 전투적인 사람은 못 봤네요. 하지만 작가님은 이미 50대 대기업 임원으로 인생 최정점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성장 열망이 설군보다 훨씬 간절했습니다. 조직의 리더로서 스스로를 철저하게 관리하며 일일 일독을 실천한다는 것 자체가 경이로웠습니다. 설군도 본격 독서 생활에 뛰어들면서 이틀에 한 권꼴로 책을 읽고 서평을 남기던 때가 있었어요. 한 달로 치면 15, 16권씩 블로그에 서평을 올렸습니다. 생계로 힘든 와중에 초인적 힘을 발휘한 게 그 정도입니다. 근데 작가님은 이미 일일 일독을 체계적이고 완벽한 습관으로 만들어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작가님은 광독서법이란 자체 속독법을 개발해 삶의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본 서평에서 광독서법의 핵심 기술을 다루진 않았습니다만 상당히 일리가 있는 기술이라 생각합니다. 궁금하신 분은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작가님만큼은 아니지만 설군도 나름 독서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가님의 광독서법이 부담스러우신 분들께선 조금은 더 실현 가능한 설군의 독서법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설군의 독서법은 네이버 블로그 설군의 책 읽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독서법 책은 항상 옳습니다. 책을 읽는 이유와 방법을 돌아보며 다시 한번 독서 습관을 정비하게 되니까요. 동기부여도 충만해집니다. 조금은 느슨해진 책 읽기 생활에 좋은 자극이 됐네요. 그리고 이번 도서는 직장인에게 특히 도움을 줍니다. 대기업 임원인 작가님이 조직 구성원들에게 멘토와 코치로서 사명감을 담아 썼기 때문이지요. 책 표지 상위 1% 직장인을 만드는 광독서법이란 서브카피 문구만 봐도 그렇습니다. 독서를 통해 최선의 삶을 살고 싶은 직장인, 내 인생을 구하기 프로젝트에 도전하고 싶은 직장인들께 추천합니다.